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포이입니다. 어, 일단은 지금 이제 지금 시간이 좀 열 시 살짝 넘었는데 지금 이제 제가 유튜브 구독자가 진짜 이천 명을 지금 달성을 했거든요. 구독자 천 명이 아마 올해였을 텐데 일단은 생각보다 빠른 시간 내로 또 이제 이천 명을 달성을 하였습니다. 일단은 감사하다는 말부터 일단은 전해드리고요. 솔직히 말해서 이천 명 달성은 한 올해 십일월이나 십이월 달에는 되겠다 그렇게 예상을 했거든요. 일단은 진짜 빠른 시간에 또 이제 천 명이 증가를 했는데 아, 일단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제가 준비한 콘텐츠도 또 지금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지금 뭐 이피엘 시작하니까 뭐 이피엘 관련해서도 있고, 뭐 요즘은 뭐 다른 뭐 그 웹툰 관한 거 그런 것도 준비 중이고, 다양한 콘텐츠를 지금 좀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자, 설명에 제가 또 썼듯이 종합 유튜브 아닙니까? 설명에 종합 유튜브라고 썼으니까 뭐 아직 그냥 게임만 그냥 미친듯이 올리고 있긴 한데 뭐 차근차근 뭐 이런 거 올리던가 하고, 어쨌든 이제 구독자 이천 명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아, 구독자 삼천 명 되면 또 그때 감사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삼천 명에 언제 될지는 대충 잘 모르겠어요, 진짜. 지금처럼 빠르게 된다면 올해 안에 될 것 같기도 하고, 음, 올해 안에 되면 좋겠네요. 뭐. 어찌됐든 뭐 구독자 이천 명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도 열심히 지금까지 뭐 쭉 해온 게 있으니까 뭐 계속 열심히 하고, 오늘 뭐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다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 가도록 할게요.